시저 스텝. 들어가는 척 여유 있게 기다려. 차, 차. 에이, 뭐 어렸을 때부터 카이리 어빙 드리블을 보는. 에이, 여유. 땀 보지 마. 들어가도 서 페이크. 천천히. 와, 에이, 헤이. 자, 아까 내가 몸 푸는 거 봤죠, 여러분? 자, 연습은 항상 실전처럼. 그런 게 실력이고 시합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 오늘은 제가 크로스오버의 종류와 이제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릴 겁니다.
내줬습니다. 공간이 있어요. 자, 공격을 보고 있는데요. 2점 성공시킵니다. 과감했던 서정호 top에서 직접 몰고 들어갑니다. 돌면서.
그냥 크로스오버, 뭐 크로스오버, 기본 크로스오버 알려줄게요. 일단 방금 살짝 이쪽 돌아갔던 것 같은데 핸드폰 가는 줄 알고. 자, 이거 반대로. 자, 얼마나 열심히 했어요, 머리카락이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이거 기본 크로스, 이거 잘 모르는 사람 많은데 기본 크로스오버를 응용한 거 살짝 페이크를 이쪽으로 두 번 주는 거예요. 자, 자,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지금 살짝 다들 의아할 거예요. 근데 내가 오른손잡이라는 거. 자, 하나, 둘, 자. 이거 안 통한 사람 없어요, 여태까지 저. 자, 다음. 자, 근데 이게, 형, 근데 이게 종류를 제가 설명을 잘 못해요. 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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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예. 이런 거는 근데 NBA에서 많이 봤을 것 같아요. 드리블은 여유. 헤이, 헤이, 헤이. 이 전 드리블 기본 크로스오버를 했으니까 이제 다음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in and out 하고 그 다음 크로스오버 하는 거, 거기에 레그까지 뭐 백까지 보여드릴게요.
항상 드리블 처음 시작은 leg back, leg back 하다가 in out. 자, 다시 반대로 살짝 in out. 자, 여기 이제 leg까지 섞을게요. 주는 척 in out leg back. 여기 stay stay stay. In and out으로 해가지고 크로스오버 종류였고, 이제 여기서 살짝 농구는 뭐다? 간지다. 간지가 뭐다? 실력이다. 자, 이제 scissor step이라고, 자, 가위 스텝, 일명 가위 스텝이라고 제가 크로스오버를 알려드릴게요. 다리를 가위차기 하듯이 진짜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자, 말 그만하고, 자, 하둘! 자, 이런 식으로. 근데 난 뭐다? 오른손잡이다. 자, 하둘! 자, 이런 식으로.
가위차기 한 번만 더 보여줘.
가위차기요?
가위차기 모른다고?
가위차기를 모른다고요? 자, 가위차기는 가는 손 반대발로, 자, 들어주면서 하나 둘. 오버스럽겠지만 농구는 뭐다? 오버스러워야 된다. 좋아, 좋아. 지금 더 찍어도 돼요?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어디 가서 본 사람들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드리블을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만들어 본 건데, 자, 들어갑니다. 이름은 없어요. 이것도 가위차기 아니야? 라고 방금 생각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니라는 거. 자, 뒤로 누면서 반대로. 자, 여기까지가 멋있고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누구나 상대를 손쉽게 제압하고 요리할 수 있는, 자, 요리할 수 있는 크로스오버였습니다. 아니, 아직도 가위차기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아, 돌아버리겠네. 자, 지금 어시스트 하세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다거나 제대로 좀 알고 싶다, 속성으로 댓글 아니면 저한테 연락주세요. 어시스트.